자, 여러분, 오늘은 이 길다랗고 큰 화분에 기른 이 청화 쑥부쟁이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외에도 밖에 화분에 청화 쑥부쟁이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이건 올해 여기 밑에 보면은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정도 이렇게 심었더니 이게 분주가 돼가지고 쑥쑥 자라서 지금 한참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 아직 덜 피고 이제 꽃이 피는 초기에 가깝는데요. 계속 이런 꽃망울들이 필 겁니다. 그래서 이 꽃이 아마 십일월 중순까지 가지 싶어요. 이 청화쑥부쟁이 이것은 한번 심어 놓으면은 굉장히 매년 새싹이 나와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되는데요. 어, 여기 있는 이 청화쑥부쟁이는 좀 진한 자주색이 섞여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청화쑥부쟁이도 꽃 색깔이 여러 가지로 연한 게 있고 또 진한 자주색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올해 이 청화쑥부쟁이가 잎 하나 상하지 아니하고 아주 너무너무 싱싱하게 잘 피었습니다. 어, 이 청화쑥부쟁이는 또 꽃잎을 따서 차로도 덮어서 마시기도 합니다. 이 청화쑥부쟁이가 정말 넘치도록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청화쑥부쟁이 한번 키워보시면은 매년 기대가 되고 또 올해는 어떻게 꽃이 피울까 이런 기대가 되고, 그래서 매년 이 가을만 되면은 키우는 분들이 기쁨을 선사하는 게 바로 청화쑥부쟁이인데요. 이것은 기르는 것도 아주 쉽고 국화에 비해 가지고는 뭐 너무너무 수월하게 꽃이 피기 때문에 기르기도 그냥 적당히 물만 주면은 되고 베란다에서도 잘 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청화쑥부쟁이를 보여드리는데요. 자, 꽃잎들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모둠으로 이 꽃이 다 같은 색깔이 아니라 아주 진한 자주빛부터 시작해서 연한 자주빛, 그리고 이런 것은 아주 또 흰색에 가까운 그런 아주 다양한 꽃이 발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감상하시죠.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밖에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를 기대해 주세요. 자, 여기 노란 대국도 피고 있고, 제가 청화쑥부쟁이를, 정원에 피는 청화쑥부쟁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야, 여기는 이렇게 하늘하늘 피고 벌들도 많네요. 자, 보시죠. 올해도 어김없이 청화쑥부쟁이가 너무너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자, 저쪽에는 하얀색이네요. 잠시 후 저쪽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 하얀 쑥부쟁이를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아주 아주 짜끔하면서도 너무너무 예쁘고 귀엽습니다. 이야, 여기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다음에는 화분에서 기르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또 하얀색 화분에 자, 이렇게 병에다가 꽃꽂이를 해보았습니다.